그냥 티비 보면서 좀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 큰 욕심 안 부리고.
좋았어요.
하프, 콜, 콜,
Die. 좋았어요.
콜.
패스.
오호, 지우대디.
패스. 합.
Die.
봄이 지우대디 공격수예요. 어, 좋았어. 이방.
빙. 하프.
콜, Die.
콜.
콜.
아, 이런 따합쟁이들을 받나.
콜.
콜,
콜.
빙. 콜.
콜,
하프.
아, 이방 분위기 형성됐으니까 two base엔 이제 베팅을 안 하고 따합일 때만 베팅을 하고 갈게요.
Die. 너무 좋아하지 마셈.
굳이 제가 베팅할 필요가 없어.
빙.
콜, Die.
하프.
콜. 콜.
Die.
하프.
Die.
Die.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렇죠. 공격수죠. 지금 쓰리카로 베팅 날렸잖아요. 지우대디 삼백오십억 이기고 있네요. 십삼 승 십오 패.
빙, Die.
하프.
콜. Die.
콜, 빙,
쿼터.
하프.
콜,
콜.
패스.
빙, 합.
콜.
Die.
Die.
아, 너무 부럽다.
하프.
콜,
Die. Die.
하프, 콜, 패스, 하프, Die.
Die.
수비수 육 승 삼십삼 패.
아, 너무 부럽다.
영 승 오 패. 일단 지우대디 하고 봄이 두 명 보고 갈게요. 이 방은.
빙, 하프,
Die.
하프.
콜, die. 하프,
Die.
아, 너무 부럽다. 빙. 콜.
하프, 콜,
콜.
Die. 콜. 빙.
콜, 하프,
콜.
Die.
콜,
Die.
올인, 콜, 체크, 콜, 메이, 베이스,
아, 너무 맛있겠다. 하프.
하프,
하프.
어이, 뭐야.
콜,
이건 쓰리벳이네.
Die. 콜.
무조건 맞아야 되는데.
콜,
에라이. 어, 이런 방수 있죠.
빙.
콜, 콜,
콜.
와, 됐다.
하프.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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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먹었죠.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어쩐 일로 쓰리벳. 바둑에선 쓰리벳 잘 안 나오거든요. hold'em에서 뭐 포벳, 파이브벳까지 나오지만,
빙.
콜.
Die.
콜, 콜.
Die.
하프.
Die. 콜.
패스. 하프.
콜.
패스. 하프.
Die.
아, 맞았어야 되는데.
아, 너무 부럽다.
쿼터.
쿼터. Die.
쿼터.
콜.
쿼터. 콜.
콜.
빨리빨리 해라. 아유. 자신 없으면 안 들어오면 되지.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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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들을 했싸고 있어.
와, 됐다.
맞았죠?
띵.
하프.
하프.
Die.
Die.
올인.
하프.
올인.
질 수도 있어요.
패스.
아, 진 것 같다.
패스할게요. Max!
올인. 메이.
어, 이겼네요.
Made. 아, 너무 좋고요.
그렇죠. 히든판은 check raise 대빠꾸 해도 되고, 그게 암묵적인 룰이에요.
여기 자리 비었나요?
잘 안 맞아도 베팅을 막 하기 때문에.
Die.
어, 유장군.
콜.
하프. 콜.
Die.
자, 일단 백 개 이기고 가고 있죠.
패스. Die.
먹어서.
너무 좋아하지 마셈.
아, 따 시간 왜 이렇게 끄냐.
삥. 콜.
콜.
하프.
빨리빨리 좀 해라.
콜.
자냐?
Die.
Die.
띵. 하프. 하프. 올인. 하. 올인. 네. 올인.
페이스.
Made.
아, 너무 부럽다.
시원시원하죠, 지우대디. 이거 죽으면 되잖아, 안 좋으면.
Die.
뭘 이렇게 고민을 한참 해.
빙.
하프. Die.
죽는다고 누가 뭐라 하는
Die.
콜.
것도 아니고.
빙.
하프.
콜.
패스.
빙.
하프.
Die.
아, 너무 부럽다.
빙.
하프.
죽으란 말이야.
Die.
콜.
고민하지 말고.
Die.
콜.
한판 하면 되지 뭘.
하프.
콜.
콜. 빙.
콜.
콜. 빙.
하프.
Die.
Die.
너무 좋아하지 마셈.
하프. Die.
콜. Die.
콜.
띵.
하프.
Die.
Die.
아, 너무 부럽다.
여기 다 모였네.
엄마?
빙.
Die.
뭐야?
여기 자리 비었나요?
Die.
콜.
어? 지우대디 어디 갔어?
다이.
아이, 너무 부럽다.
에이, 잠깐 티비 채널 돌린 동안에 다 나갔네?
반갑습니다.
여긴 할 필요가 없어요. 뭐냐 이건? 십이? 돌리다 보니까 지금 십이라고 있는데 처음 보는 건데. 어? 뭐지? 씨지 엄청 썼네요. 막 칼이 막 공중에 생기고 막 그러네. 채찍 생기고.
모두들 hi hi.
하프. 콜. 다이.
청송 간다. 답쟁이. 아, 이방 영향가 없어.
올인.
저 왔어요.
지켜보라고. 빙. 나의 매직. 콜.
하프.
콜.
아, 바로 딴방 가려고 했더니 삼, 사, 오 베이스
다이.
와, 됐다.
빙.
쿼터.
반갑습니다. 콜.
꼬셔야죠.
패스할게요.
다이.
아이, <laughs> 이 방 세야 되겠는데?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laughs> 첫 판부터 초를
빙.
Die.
맞춰주네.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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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 콜. 콜. 콜.
뭐야, 마동석도 나오네?
하. 콜. 콜. 다이.
십이 칠 회인데 저거 뭐죠? 드라마인가요?
빙.
영화는 아닌 것 같은데 칠 회면?
하. 다이.
마동석 나오고
콜. 메이드. 메이.
쟤 누구야?
다음엔 내가 이긴다. 삥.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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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
그 옛날에 마동석 나왔던 영화 있는데,
삥.
콜.
외국 영화
콜. 콜. 콜.
하프.
콜. 콜. 다이. 하.
Die.
그런 느낌인데.
다이. 다이.
아, 너무 부럽다.
빙. 콜. 하프. 콜.
콜.
콜. 다이. 빙. 하프. 콜.
Die.
그 육성재인가?
콜. 패스. 빙. 하프. 다이. 콜. 패스. 빙. 콜. 베이스. 메이드.
아, 너무 맛있겠다.
빙. 콜. 콜.
하프.
콜. 다이. 콜. 다이. 빙.
콜.
하. 콜.
Die.
에이, 아침에 초 맞춰줘서 하려고 그랬더니 영양가 없어요.
빙. 하.
다.
다이.
딱 보니까 따방합니다.
저 왔어요.
뭐야? 쟤는 또 누구야?
좋았어요. 삥.
콜.
하.
좋았어요.
빙.
하프.
샤샤샤샤.
콜.
좋았어요.
콜.
어이방?
콜.
콜.
사 승 사십육 패, 구 승 삼십이 패.
빙.
어, 공격수 여기 있네요. 희연지연.
콜.
시드는 이백억밖에 없는데
Die.
콜.
요 선수 보고 한번 해볼게요. 근데 포지션이 저 앞쪽이라 조금 한 열 판만 해보고
콜.
베이스 카드 좀 주면 더하고 안 주면 딴방 이동합니다.
Die. 하프.
수비수, 수비수 뭐 볼 필요는 없고, 희연지연 공격수 백팔십이억 이고 있어요.
Die.
십이 승 십팔 패. 팔구구 킹? 이건 뭐냐 이거.
Die.
Die.
하프.
Die. 콜.
그러니까 이렇게 딱 죽으면 이제 드라마 보는 거예요.
패스.
계속 화면 보고 있을 필요가 없거든요.
하프.
콜.
패스.
Die.
아, 너무 부럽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어두워 배경이? 전체적으로 어두, 어둡게 해놨네. 씨지 때문에 그런가?
Die.
빙.
콜.
콜.
마동석 막 손에서 주먹이 불로 변해요. 뭐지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콜.
콜. 콜. Die.
삥.
콜. 콜.
삥.
Die. 콜.
베이스.
베이스.
두고 보자.
Die.
Die.
Die. 빙.
뭐?
하프.
빨리 죽어.
Die.
리플레이 보세요.
<laughs> 뭘 멈칫해. 내가 한 번 안 칠 것 같아? 아, 진짜 웃기네.
삥.
콜. 콜.
Die.
콜.
삥.
콜. Die. 콜.
삥.
콜. 콜.
Die.
빙. 콜. 베이스.
아, 이거 드라마 흥행
베이스.
아, 잘 안 되네.
못했나봐요. 씨지를 쓰긴 많이 쓴, 돈은 많이 쓴 것 같은데 흥행했으면 벌써 유튜브에
쿼터.
쿼터.
떴겠죠.
Die.
쿼터.
콜.
콜.
자, 칠십억 들어간다 생각하고 해야 됩니다.
빙.
그냥 담그겠죠.
콜. 하프.
Die.
에이, 죽어버려. 영향가 없어. 이거 맞춰도 영향가 없잖아.
Die. 아, 너무 부럽다.
이건 죽는 거예요. 얘가 들어왔어야 되는데.
빙.
하프.
Die.
Die.
에이,
Die. 콜.
얘가 없네 이거.
하프.
콜.
희연지연이가 제 스타일을 아나봐요.
패스. 하프.
깝쟁이 너 걸리면 그냥 가는 거야.
콜.
뭘 고민하고 있어.
패스.
잘 맞았나?
빙.
와, 서드 만들었다.
Max다. 받아봐.
Max!
잘 맞았으니까 고민한 거지. 받아봐.
오, 메이드.
그렇지.
서드!
이거죠.
서드!
이런 땀쟁이들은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그렇지. Thank you. 저도 일부러 고민하는 척 한
Die.
하프.
거예요.
Die.
Die.
아따 시원하다잉.
아, 너무 부럽다.
<laughs>
취미생활 좀 할게요.
고맙다잉. 석 살려줘서. 그러니까 왜 내 앞에서 그, 응?
Die.
되도 않는 액션을 하냐고.
빙.
딱 보니까 잘 맞았구만.
콜. Die.
하프.
전
Die.
Die.
초나 육 정도 나올 줄 알았어요.
아, 스테이님, 감사합니다.
초나 육. 내가 뭐였지? 서드였나? 뭐 있어봐. 뭐였지?
Die.
서드였던 것 같은데?
빙.
Die.
서드, 서드죠?
콜.
반갑습니다.
깨끗한 칠이었네. 일삼사칠이었네.
빙. 콜.
저런 어설픈 액션은 초짜들이나 쓰는 거예요.
하프. Die.
아, 너무 부럽다.
아, 이거 잘 안 맞았는데 줄까 말까 고민한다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니라 나 잘 맞았어, 나 연기하고 있어, 이거 보여, 보여주는 거예요. 초짜들이나 쓰는 액션이죠.
빙,
콜.
누가 저렇게 연기를 합니까?
하프.
Die.
멈칫 영 점 오
Die.
콜,
초 전후로 해야지
콜.
티가 안 나지.
die,
하프.
콜.
하프.
아, 졌어 이건. 얘 돈이 없으니까 얘가 한 백억, 이백억 있으면 받았는데 의미가 없어요.
Die. 너무 좋아하지 마셈.
맞춰도 의미가 없어. <clears throat> 아이, 딴 방 갑니다.
Die.
Die.
희연지연이 제 걸 뺏어 먹어야 되는데 제 스타일을 알아요. 많이 봐서. 베팅을 안 하잖아요. 어, 석 살았어. 아, 와이파이. 아, 피씨방 가기 귀찮거든요. 지금 비 와서 걸어가려면은 한 오백 미터, 육백 미터 되니까 한 십오 분? 이십 분 걸리는데 그거 언제 걸어가요? 오토바이 타고 가면 한 삼, 사 분이면 가는데. 리플레이 한번 볼까요? 아따. 석 살려줘서 고맙다잉.
좋았어요.
원이 공구네. 원이 공구.
빙.
하프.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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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일호 베이스, 이 베이스인가 쳤고 얘는 일사칠 베이스.
콜.
맞았잖아요?
하프.
어, 베팅은 했네 제대로.
콜.
콜 받았고 패스.
패스. 하프.
콜 받았고
콜.
패스.
어? 내가 왜 멈칫했지?
빙.
맥스!
오, 메이드.
소드!
<laughs> 제가 원래는 바로 max를 때리잖아요.
소드!
내가 멈칫해서 일부러 시간을 끈 거야. 전 이런 액션은 잘 안 쓰거든. 얘가 딱 잘 맞은 것 같아서 다시 보실게요.
모두들 hi hi.
이 정도 칠이면 웬만하면 먹거든요. 깨끗한 칠이잖아.
하프.
Die.
좀 빨리 볼게요.
Die.
Die. 콜.
일, 삼, 사, 칠이잖아.
콜.
패스. 하.
같은 칠이 만나면 웬만하면 이기거든요.
콜.
일, 이, 삼, 칠 이런 거 잘 안 나오거든.
빙.
맥스!
삥을 쳤잖아 얘는.
메이드.
소드! 소드!
갈아먹으려고. 나 딜딜하게 맞았어. 점심에 액션을 했으니까, 액션을 깠으니까.
모두들 hi hi. 하프.
Die.
Die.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Die. 콜. 하프.
치고
콜.
패스.
패스 누르고 또 하프 치고
콜.
패스 누르고 그 다음에 삥. 저도 일부러 액션을 길게 한 거예요. 보통은 액션 까도 일 초를 안 넘겨요. 영 점 오 초에서 일 초.
맥스!
근데 일부러 길게 한 거예요 제가. 얘가 좀 잘 맞았구나.
오, 메이드.
소드! 좋아, 소드!
아따 씨, 시원하다잉. 고맙다잉. 이게 짭쟁이의 체험이다. 그러니까 제 앞에서 깝, 깝치지들 마세요 제발. 다 보이니까. 아, 속살났네 완전. <laughs> 근데 이제 또 해봐야 알아요. 아까 몇 개였지? 육백 개인가 칠백 개로 시작했잖아요. 근데 어제, 그저께, 그그저께 지금 한 사 일째 계속 패턴이야. 올라갔다가 한 천사백 개 되면 또 로직으로 넘어가고, 또 올리, 올렸다가 로직으로 넘어가고, 지금 삼, 사 일째 계속 반복이에요. 이천 개를 넘어가야 되거든요 이게.
모두들 hi hi.
Die.
어? 원이 여기 또 있네? 응. 열받으라고 한번 더 해줄까요?
빙.
저 보면 이제 갖다 박을 거 아니에요.
콜. 콜.
Max 넘어갔으니까.
Die.
콜.
아까 삼백 몇 개, max는 아니고 삼백 몇 개였죠?
빙. 하.
이제 포지션 얘가 잡고 있겠다.
콜. Die. 콜.
열 판만 해볼게요 재미로.
패스. Die.
제가 치면 콜 받을 수밖에 없어요.
하. Die.
열려있기 때문에.
축하드리고요.
그러니까 깨끗하게 플레이해. 응? 짭쟁이 하지 말고. 형이 봐주잖아.
빙. 콜.
얘는 무조건 콜이죠.
하프.
콜. Die. Die. 콜.
조심해야 돼요. 저, 제가 넘어갈 수도 있어. 양, 니가 답이야?
하.
콜.
콜. 패스.
에이. 와, <laughs>
빙.
Die.
패스였어.
콜.
큰일 날 뻔했네. 안 놀아?
패스.
재미없어.
좋았어요.
빙.
콜.
딴 방, 뭐 프리마 파이브, 꼬시램동,
모두들 hi hi.
뭐 요런 애들 있는 방을 가야죠. 에이, 여기도 영향가 없죠. 딱 전적을 찍어보면 공격수 없으면 전 안 해요.
모두들 hi hi.
일단 죽고,
Die.
빙.
봉다리준 처음 본 닉네임인데 수박
콜.
하프.
마캔딘 받고,
콜.
에이, 공격수가 아니네.
Die.
Die.
전 이렇게 빨리빨리 안 하는 애들하고는 안 해요. 답답해서. 흐름이 중요하거든요.
모두들 hi hi.
삼 승 오 패, 십팔 승 칠십이 패, 이 방도 영향가 없고, 딱 들어가서 이제 전적 찍어보고,
Die.
모두들 hi hi.
전적 보고 시드 보고 할지 안 할지 정하는 거죠.
하프.
오, 느낌 있다.
콜, 콜.
콜.
아이, 수박 마캔디?
콜.
얘 수비수였던 것 같은데.
와, 됐다.
하프.
하프.
Die.
빨리 해.
Die.
Die.
빠꾸 나면 죽어야 돼요.
콜.
패스.
패스할게요.
하프.
아, 잘 맞았네.
음, die. 너무 좋아하지 마셈.
아, 딴방 가려고 그랬더니. 알았어, 잠깐 놀아줄게. 아,
빙.
콜.
하프.
수비수
콜.
Die.
Die.
모르겠고,
콜.
패스할게요.
아직 전적만 보면 모르겠네.
Die.
하프.
한 열대 판 해봐야 스타일이 정확히 나오지.
콜.
패스할게요. 하프.
<clears throat>
하프.
콜. 패스할게요.
패스.
빙.
콜.
Made.
Made.
아, 너무 맛있겠다.
야, 칠로 삥을 칠걸? 저런 애들 조심해야 돼요.
빙.
콜.
Die.
하프.
Die.
콜.
콜.
칠이면 쿼터는 쳐야지. 하프는 안 치더라도.
빙.
콜.
달아먹으려고 했던 건지 아니면 겁이 많은 건지 둘 중에
콜.
패스.
하나잖아요.
하프.
콜.
Die.
패스. 쿼터.
콜.
Made.
Made. 아, 잘 안 되네.
예, 팔로도 쿼터를 치는데 칠로 삥을 치면은 달아먹겠다는 거지. 그럼 달아서 못 먹었죠.
쿼터.
막 까보면은 저녁에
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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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삥에서 까보면은 막
Die.
콜.
세컨, 서드, 초 이런 거 맞고도 삥 친 애들 있어요.
콜.
hold'em처럼 대빠꾸 치려고. 그런 애들 진짜 조심해야 돼요.
빙.
하프.
Die.
음, die. 음, die.
아, 머리 아파.
축하드리고요.
아까 밥 먹으면서 캔맥주 하나 먹었더니 또 머리가 또 아프네요. 어제도 머리가 아팠었는데. 빨리 해라,
빙.
콜.
준영아.
하프.
Die.
Die.
콜.
Die.
어, 그 고민을 해. 안 좋으면 죽으면 되지.
하프.
콜.
패스. 하프.
Die. 너무 좋아하지 마셈.
<clears throat>
빙.
아, 이 방 카드 별로 안 주는 것 같은데 딱 오는 게.
Die. Die.
Die.
원턴만 해보고 기본 카드 안 주면 딴 방 갑니다.
축하드리고요.
영향가 없어요. 선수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오팔 jacking 이런 거 어디다 쓸 거예요.
Die. Die.
콜.
콜. 빙.
콜.
Die.
하프.
아,
콜. 패스.
패스.
빙.
콜.
Made.
메이.
어, 누워서 하니까 졸려요.
아, 너무 부럽다.
근데 지금 자면 안 돼요. 지금 자면 또 새벽 두세 시에 또 깹니다.
빙.
어, 베이스 처음 왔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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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프.
Die.
콜.
죽어버려 그냥. 근데 안 죽죠 애들.
Die.
Die.
어? 야, 다 죽으면 어떻게 한 명은 살아야지.
빙. 하프. Die. 아, 선생님, 감사합니다.
안 되겠다. Two base 베팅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애들이 다 죽어버리네.
빙.
빨리 해.
콜.
콜.
하프.
떡밥을 던져야 돼요. 이건 먹으려고 베팅을 하는 게
콜.
Die.
아닙니다. 일부러 하는 거예요. 보여주려고.
Die.
빨리 해라. 아, 저 봉다리 저거 문제 있구만.
콜.
한두 번 그런 것도 아니고 왜 저러는 거야.
콜.
이제 이거 오픈해줘야죠.
와, 됐다.
빨리 하라고.
하프.
자냐? 내가 와이파이, 아, 와이파이. 아, 진짜. 이 밑에 전정 밑에 까맣게 되면 와이파이가 지금 인터넷 잠깐 끊겼다는 얘기예요. 이건 진 거예요. 제가 이겨도, 이겼어도 진 거야 이게 끊기면. 에이, 튕겼네.
모두들 hi hi.
리플레이 볼까요 바로? 이거 같은데? 이게 마지막일 거예요.
좋았어요.
Die.
예, 또 와이파이.
Die. 너무 부럽다.
아, 이게 아니구나. 이겼네. 이게 와이파이 마지막 판.
모두들 hi hi. 빙.
콜.
하프. 콜.
Die.
Die.
빙.
콜.
빙.
콜.
빙.
하프.
Die.
그러니까 왜 이, 삼 고비를 계속 삥을 치냐고.
아, 너무 고맙고요.
배팅했으면 내가 날라갔잖아. 안되겠다. 아, 와이파이 이게 너무 자주 끊기니까 이게 재수없으면 max 들어갔는데 히든판에서 딱 끊기거든요. 그럼 그냥 max 날아가는 거예요. 피씨방을 가든가 해야지. 안되겠어요. 이거 너무 끊기네요. 아까 걔 때문에 이제 석사라서 천이백 개 됐잖아요. 이 정도면 할만하죠. 걸어가든가 오토바이 타고 가든가. 끊어가겠습니다. 어, 우리 유장구이 잠깐 들어가 볼까요? 유장군이 저 보여드릴게요.
어따, 이게 벌써 이기고 있어.
오천? 구천? 자, 사이드 해줘.
조정.
카좀 나와라.
아니, 이거 좋은
Flush.
오.
Flush로.
중요할 때 이런 패가. 야, 여기 카드 조준이 잘못했잖아. 나한테 왔어야 돼, 카드가.
보드가 조금 아쉽네. 큐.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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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삼천 오천입니다.
이거 뭐야.
아유.
아이고, 아이고.
네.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명절나고 힘만 내고
시건 삼촌 명절 잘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올인 오천 next hand blind up입니다.
유장군아, 지금 영상 찍고 있다.
Raise 이만 사천.
이만 사천.
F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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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ld.
얘는 모르겠죠?
참을 줄 알아야 돼. 인생은 참을 줄 알아야 돼.
네, showdown 형님들.
아.
Airline.
여랑이 돌아가면서.
한 파켓. Airline으로.
육만 오천입니다.
오엔도 또
천만
엄마야. 엄마야.
바로 airline이
엄마야? 오빠 나 이거 한 줄만 좁아서.
유장군 얼굴 보여드릴까요?
이거 행운의 상징이야?
아유.
이 앞쪽으로 가면
얼얼하다.
얼굴 볼 수 있어요. 유장군이
아, 요새는 일하는 시간이 많으니까 술을 먹으니까 이제 한번
아, 맛이 좋더라고.
유선입니다.
먹어야 이제
유선이.
자리가 썩었어?
치료가 되니까. 술 먹는 시간들 있잖아. 먹어야 돼.
어, 왜 이렇게 덥냐?
누가 썩혔어 이제?
생긴 건 애기처럼 생겼잖아요.
이만!
성격이 대장군이야. 장군감이야.
이만, 이만. 안 봤다, 이만.
<laughs>
오케이.
이 자리, 이 자리에.
필요해. 거기 우물이에요, 우물.
누가 자리
장우야,
숭둥숭둥해 보이잖아요.
썩혔어, 씨.
근데
더워.
자리 좋아.
홀덤 치는 거 보면 웬만한 남자들도 얘 빠따를 못 받아요.
더워.
만 원, 만 원.
빠따질이 워낙 세. 그래서 제가 장군이라고 별명 지었어요. 유장군. 유선이.
사만
자리 없어? 이 클로바가 뭐냐, 클로바도.
안녕하세요.
아우, 좀. 클로바가 좀 높아야지. 오케이.
이만이죠.
유장군이 아마
오케이.
콜.
오케이.
안녕하세요.
비제이가 한 칠 년, 팔 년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카메라에 초보들은 눈을 못 보잖아요. 근데 얘는 카메라를 다 줍니다.
한 번 더 나오셔야 돼요.
자, 먹으면 한 바가지다.
이건 술을 안 먹으면 안 돼.
이리 와, 이리. 이리 와, 이리 앉아.
좋아요 눌러주고.
내 거야. 앉아.
언더다건.
어, 술 먹었네. 우리 친구야? 아니야.
콜 육천.
콜은 육천. 콜은 육천.
콜이야.
콜이요. 네, 이제 이만 육천 나왔습니다.
레이즈 이만 더.
이만 육천이요.
이만 더. 삼천 이만 더.
뭐야? 뭐야, 지금 한 판에 줄어든 거, 칩이 줄어든 거야?
콜콜 네 분.
정리한 거야? 어?
이만 더.
돌려봐야 될 것 같은데?
삼천 이만 더.
맛있어.
아, 얘가 줄어든 게 아니네.
한 잔 먹어봐. 진짜 맛있어.
깜짝 놀랐네.
아우.
자, 요 정도 하겠습니다. 일단 끊어갈게요.
먹어. 아우, 좋아. 이리 와, 이리. 이리 와, 이리 앉아. 무슨 자리야? 내 거야. 앉아.
언더다건.
이번 한번 보고요. 시작할게요.
우리 친구야? 아니야.
콜 육천.
콜은 육천.